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친구가 만들어준 걸 보여드릴게요. 이게 바다 배경, 어, 잠깐만. 바, 바다 배경. 로블록스 캐릭터 꾸미기인데요. 바다 배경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잘 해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작게 했는데요. 아, 너무 긴장합니다. 가볼게요. 어, 사실 이거 그 친구랑 같이 만들었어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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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한번 가볼게요. 짜잔, 짜잔. 여기 아무것도 안 써놓죠. 여기, 짜잔. 음, 네 명인데 사람이 이렇게 둘이 커플, 이렇게 둘이 커플입니다. 표정을 보여드릴게요. 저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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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아닙니다. 사랑, 사랑입니다. 짜잔. 아유, 남자 아니다. 짜잔, 예쁘죠? 자, 사랑 또 어딘가. 이거는 남자. 예쁘죠? 이, 이제 꾸미. 인도네시아 자파르타. 오. 이게 바다 가는 느낌이야. 바다 배경.
근데 닭을 왜 이렇게 바짝 튀겼대?
재밌다. 아! 어, 머리 한 개 어디 갔지? 했어야 되는데? 어디 갔어?
한 번 더 튀겨서 되는 거야?
한 명 대머리 해야 된다. 한 명 그냥 대머리 할게. 왜요? 짜잔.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laughs> 여자 한 명 또 할게요. 저랑 할게요. 한 개 누가 있지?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즉, 또 먹으면 배탈난다. 첫수 바짝 느껴서 물어봅시다. 딩동딩동 유치원 알아봅시다. 오케이. 이 사람이 이걸 쓰게 되는 겁니다. 크크크. 남자입니다. 어? 어? 어, 죄송해요. 음, 예쁘죠? 어? <laughs> 옷을 할 건데 남자는 이렇게 바지만 있어요.
얍! 응. 가끔 개나 수영복입니다. 여기에다가 가고 이건 여기. 어, 찾았다! 찾았다! 찾았어요. 대버린 부분. 됐다. 모자는 없는 걸로 할게요. 바다입니다. 여기에서 같이 노는 건데요. 아, 망했다. 친구야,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아. 아니, 왜 이쪽 코팅 안 했니? 잠깐만, 근데 잠깐만. 다행히도 지금 나한테 테이프가 있어. 나한테 테이프가 있어서 다행입니다. 아, 테이프가 없었다면 나 진짜 정말. 근데 어차피 내 거야. 딱. 히히히야. 어, 어. 뭐야, 시간 왜 이렇게 빨라? 아, 자기야. 꾸밍. 응. 아, 꾸밍 맞다. 야. 죄송해요. 아, 아. 음. 이렇게 놔둘게요. 아, 아, 잘 정리. 시간.
이거 이거
어?
애기 봐.
아, 귀엽다. 지금 제가 동영상이 한 시간이 지나면은 안 되거든요. 아, 아, 진짜. 아, 옷들인데 왜 자꾸 어둡지? 모자가 있어서 그런가? 그, 뭐라고요? 이거 탐난다고요? 어, 이거 탐난다고요? 포장해? 그럼 가지세요. 아, 그럼 가지세요. 아, 왼빠는 거 안 돼요. <laughs> 자, 이제 마지막으로 넣을게요.
아, 이거 주고 왔으니까 응, 엄청
아, 이렇게 다 남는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됐다. 그럼 안녕. 아, 잠깐만요. 괜찮습니까? 하랑님? 괜찮아요? 하랑님들 괜찮아요. 애칭 하랑으로 바꿨으니까 여러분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